네가 어떻게? 세이야! 나 괜찮아. 아무 걱정하지 마. 나 괜찮아.
진짜 모르겠어? 망했다고. 너네 집이 쫄딱 망했다고.
네가 뒤통수 친 건 아니고?
제법이네.
기분 못 갖겠다. 사채업자가 사채업자한테 당했어. 네가 한 말 기억나? 개새끼하고 사람은 가족이 될 수 없다며. 그래, 맞아. 넌 개새끼고 난 주인이야. 기르던 개가 주인을 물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?
세이야! 세이야 살려! 세이야 살려줘! 세이야! 세이야!
벌써부터 그런 표정 짓지 마. 아까 분명히 말했잖아. 시작에 불과하다고.
까꿍. 여보세요.
누가 들어갈래?
제가 들어갈게요.
이 꼴을 보고도 들어가겠다고?
그래도 제 돈 내는 방이잖아요.
그래, 들어가 봐. 애가 독해. 아, 왜? 애들끼리 출출하면 매점 가서 뭐래도 사 먹잖아. 얘는 손님들이 남기고 가는 주워 먹고, 아니 이거 뭐 기본이고, 지가 직접 고데기로 대기실 써 머리하고, 애들이 몸에 안 맞거나 싫증나서 버리는 옷들 죄다 리폼해서 지가 입어.
지금부터 내가 좋은 제안 하나 할 건데.
그 김성진이 사무실 대학원고 열쇠 나한테 넘겨주기만 하면 되는데? 이십억. 이십억 드릴게. 어때요? 땡기지 않아요?
그 사장님 명동 삼 대 큰손 중에 한 명이래. 근데 사채업자들도 치를 떠는 무서운 양반이라네? 아, 돈 받아내는 방법들도 다들 기차다 하던데.
나 돈 버는 방법 좀 알려주라. 안 돼? 아님 싫어?
오케이면?
응?
내가 스폰서가 돼주면 넌 나한테 뭘 줄 건데? 이런 말이 있지. 사람 위에 사람 없다는. 그런데 여기서는 좀 달라. 사람 위에 돈이 있고 그 돈 위에 우리 사채업자가 있으니까. 싸구려 사채업자는 서류에 목을 매지만 유능한 사채업자는 오직 돈만 바라보는 거야. 명심해.
하 실장도 그렇고. 하 실장도 이제 장부 만들어야지. 편한 거 마셔.
스카치 더블로.
왜? 같은 걸로 마시자고.
아니요. 제가 같아질 수 있겠습니까?
재밌네. 언제 어디서나 마실 수 있는 술일 뿐인데.
전 이룰 수 있을 때 그때 마실 겁니다.
설계 들어가면 되잖아.
이룰 수 있겠습니까?
만들면 되지.
눈 돌려받고 싶으면 돈 가져와.
오랜만이에요.
너네 집이 쫄딱 망했다고.
설계 들어가자.
무기명 채권.
삼백 억.
땡기지 않아요?
판 한번 짜봅시다.
난 분명히 경고했어. 날 배신하면 죽는다고.
망했다고. 너네 집이 쫄딱 망했다고.
네가 뒤통수 친 건 아니고? 그리고 개 같은 사채업자예요.
내가 네 애비 죽인 거 아니다. 너 왜 나한테 이러니?
개새끼. 내가 돈으로 널 쳐죽인다. 당장이요. 당장 일할게요.
애들이 불쌍해서 기회 한 번 더 주는 거야. 아마 덥석 물겠지. 설계 들어가자.
무기명 채권.
삼백억. 돈 가져와, 그럼. 시간도 돈이야. 데려가. 그럼 이제부터 당신하고 나 비즈니스부터 시작해볼까?
뭐 하는 거야, 이 새끼야? 세희야 살려! 세희야 살려줘! 세희야!
돈 돌려받고 싶으면 돈 가져와.
오랜만이에요.
너네 집이 쫄딱 망했다고.
설계 들어가자.
무기명 채권.
삼백억.
땡기지 않아요?
판 한번 짜봅시다.
난 분명히 경고했어. 날 배신하면 죽는다고. 넌 여기서 기다리고 따라와.
<laughs> 예.
아, 넘기신 자료 모두 다 통과됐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저, 아니, 저, 미안합니다.
괜찮습니다.
아, 저, 제가 좀 봐드릴까요? 아, 예. 아, 아, 조심, 조심, 조심.
아까워 보이지? 민영이 말이야. 아마 딴 데서 놀았음 누구 밑에 있을 애는 아니잖아.
들어와.
이 아이가 더 괜찮지 않으시겠어요, 의원님? 조금이라도 더 젊은 게 낫겠죠. 그럼 좋은 밤 되세요. 어, 이 아이는 제 선물.
왜 이래? 여기까지 와서 나 가지고 노는 거야?
음, 잠깐만. 우선 진정부터 하시고요. 지금부터 내가 좋은 제안 하나 할 건데. 그리고 난 옵션. 어때요? 땡기지 않아요?
돈 돌려받고 싶으면 돈 가져와.
사람 위에 돈 있고 돈 위에 우리가 있다.
오랜만이에요.
너네 집이 쫄딱 망했다고.
설계 들어가자.
무기명 채권.
삼백 원.
땡기지 않아요?
판 한번 짜봅시다.
신은경, 오인혜, 이기영, 강지섭. 그녀의 냉혹하고 잔인한 복수의 설계가 시작된다.
난 분명히 경고했어. 날 배신하면 죽는다고.
설계 구월 십팔일 대개봉.
돈 돌려받고 싶으면 돈 가져와.
오랜만이에요.
너네 집이 쫄딱 망했다고.
설계 들어가자.
무기명 채권.
삼백 원.
땡기지 않아요?
판 한번 짜봅시다.
난 분명히 경고했어. 날 배신하면 죽는다고.
이자를 달랬더니 이딴 데서 계산 중이면 어떡합니까?
돈 벌고 싶니? 성공하고 싶으면 날 잡아.
돈 돌려받고 싶으면 돈 가져와.
오랜만이에요.
너네 집이 쫄딱 망했다고.
네가 뒤통수 친 건 아니고?
너 나 못 이긴다.
설계 들어가자.
무기명 채권.
삼백억.
땡기지 않아요?
판 한번 짜봅시다.
내 몸뚱이를 무기로 만든 건 당신이야.
기르던 개가 주인 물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?
넌 내 새끼다.
분명히 말했잖아. 시작에 불과하다고.